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요번에 은행주 실적 시즌이 빨리 마무리되네요. 거의 다 나온 거예요? 지금 아직 안 나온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어제 DGB금융지주까지 발표하면서요. 은행주 이제 8개 실적이 다 발표가 됐습니다. 조금 이제 다른 업종보다 빨리 실적 시즌이 시작이 돼서 좀 빨리 끝났고, 좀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까요?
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은행주 전체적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봐야 되고, 정말 은행주 내에서 뭘 선호주하고 이런 얘기도 듣겠지만, 총론부터 좀 듣고 종목 하나하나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네.
총론부터 해줄래요? 이분 은행 실적이 어땠는지.
네, 약간 실적은 사실 우려했던 것보다는 이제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잘 나온 거 아니에요?
대부분 이제 시장 예상치, 컨센서스를 부합하거나 이제 상회하는 종목들이 대부분이었고요. 근데 이제 주가는 사실 기대만큼 그렇게 크게 반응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진짜 나 이번 느낀 게 금융주는 정말 담당자로서 내가 약간 말 조심하면서 하려고 하지만 그냥 편하게 말하면 아, 힘들겠다.
네. 아니, 편하게 말씀하시면. 네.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왜 이렇게까지? 아니, 다른 데 은행들, 다른 외국어 은행들 올라갔다라도 빠졌어.
네, 좀 우려가 이제, 우려와 불확실성? 이제 이런 부분들이 여전한 것 같고요.
아니, 이 정도 충당금 쌓고 이 정도 실적 나면 잘 나온 거 아니에요, 은행주?
투자자분들이. 네, 그러니까 비용을 많이 인식했음에도 이익이 잘 나왔는데, 이제 주가가 생각만큼 이제 반응을 못했던 이유는, 그러니까 결국 여러 가지 불확실성들이 아직 조금 이제 남아있는, 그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충당금 더 쌀 거다 이거 아니에요? 엄청 쌀 거다.
그리고 말씀드리겠지만 2분기 실적의 이제 반등, 그다음에 상승을 이끌었던 부분들이 사실 향후 좀 지속 가능하지 않을 수 있는 부분들도 조금 포함이 되어 있다.
자회사들이었다?
가령 이제 비이자이익이 많이 늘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저희 증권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금융지주들의 이익이 많이 는 것도 있고, 또 1분기 대비 2분기 운용 여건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면서 유가증권이나 파생 이런 쪽들의 이익이 좀 많이 전반적으로 올라온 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하반기 때는 조금 이제 둔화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하니까 그런 것도 좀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런 분위기 같아요. 상반기는 뭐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4, 5, 6은 잘 벌었을지 모르겠지만 하반기는 그만큼 주식에서 돈 벌기도 힘들고 뭐 충당금도 이제 더 터질게 나오니까 쌓아야 되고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미리 다 지레 겁들 먹고서 지금 그냥 금융주에 대해서는 그냥 다 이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러한 패턴이 사실 이번 실적 시즌 이전부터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 지수는 거의 이제 연초 이상 수준을 회복을 했지만 은행주의 수익률은 연초 대비 여전히 한 마이너스 20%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내가 놀랬던 게 전에 한번 삼성화재 우리 녹음했었잖아요.
네.
그 다음에 기업을 찬찬히 뒤져보니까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주가는 더해서 안 좋더라고.
이번에 이제 보험사, 그러니까 손해보험사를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뭐 KB금융이나 이런 데도 실적 발표를 했지만 손보사 실적도 2분기는 괜찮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러니까 실적이 괜찮으면 더 좋고 그냥 괜찮은 레벨들에 다 와 있더라고.
뭐 valuation으로 보면은 네,
모든 분야가. 근데 이제 주가는 그래서 하여튼 이거는 내가 혼자서 잘 모르는 사람이 한 얘기를 한 거고 쭉 한번 들어볼게요. 은행주 전체 요약부터 지금 은행별로 한번 진행하십시오.
네, 네.
예, 좀.
그래서 그 2분기 우선 실적의 전반적인 요약을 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8개 은행지주 합산 기준으로 2분기 순이익은 3.4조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1분기 때 3.66조 원, 3.7조 원을 기록을 했는데 한 8% 정도 전분기 대비로는 감소를 했고 전년 동기 대비로는 조금 더 많이 감소를 했어요. 마이너스 17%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 부분별로 내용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이제 은행의 매출이라고 볼 수 있는 이자이익하고 수수료이익 같은 경우는 오히려 거의 감소폭이 없거나 조금 이제 늘었습니다. 수수료 같은 거는 이제 저희 증권사들의 수수료 수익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금융지주의 수익도 많이 늘게 된 거고, 그리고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약간 수수료에는 들어가진 않지만 이자이익이 아닌 기타 비이자이익으로 분류할 수 있는 부분도 이게 1분기 때는 합산해서 마이너스 한 5,500억 정도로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2분기 때는 반전을 하면서 플러스 4천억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건 뭐 항상 분기 변동성이 좀 큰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총 영업이익이 그래서 전분기 대비 한 9.5%, 전년 동기 대비로도 4% 증가를 했는데 그럼에도 순이익이 감소를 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이제 그 대손 비용, 결국 추가적인 충당금의 규모를 상당히 좀 높게 적립을 하면서 그 이익의 규모가 감소한 그런 이제 상황이고요. 그 충당금의 그 8개 은행 지주를 합친 규모 자체가 대손 비용이 2분기 중에 2.3조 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1분기에는 이게 1.2조 원밖에 안 됐었고요. 지난해 2분기도 1조 원밖에 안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2배 정도 충당금이 늘면서 전체적인 이익 규모가 감소했다. 이게 이제 은행주 2분기의 전반적인 실적을 요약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전망하고 평가를 하게 된다면은 딱 고무적인 부분은 이자이익이 그래도 이제 전분기 대비 전년 동기 대비 거의 줄지 않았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3월하고 5월에 금리 인하가 합치면 75bp가 단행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이익이 이렇게 잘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일단 대출 증가율이 상당히 양호했고요. 평균적으로 뭐 한 거의 2% 가까이 이제 성장을 했고 1분기 때도 성장을 많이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탑라인은 이제 유지가 잘 되는 모습이었고 그다음에 뭐 이제 증권사 그리고 보험 자회사의 전반적인 이익이 좋아지면서 수수료나 이제 기타 비이자이익도 좋아지고 앞서 말씀드린 이제 운용이익 같은 경우도 이제 크게 증가를 하면서 이제 반등을 한 그런 모습이었는데, 결국 그 주가나 제 생각에는 뭐 투자자분들이 여전히 좀 확신을 가지기 힘든 부분은 일단 충당금이 한 2배 정도 늘었단 말이죠. 근데 이게 이제 마지막이냐, 아니면 이 사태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추가적으로 은행들이 인식해야 되는 부담들이 여전히 좀 남아있지 않을까. 그리고 일부 은행들 같은 경우는 한 4분기 정도에 뭐 규모는 알 수는 없지만 좀 추가적인 또 충당금 인식 가능성도 있다. 이런 이제 발표를 하면서 사실 은행의 뭐 낮은 주가 수준 대비해서도 여전히 조금 이제 불확실한 측면들에 대한 그런 우려가 최근에 주가 부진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전반적으로 보면은 조금 이제 답답하다라고 할까요? 그리고 좀 갇혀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제 주가의 패턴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하반기 있어서의 전망도 똑같이 이제 그러면 한 4분기 정도 됐을 때 비용 인식을 얼마나 할 거냐, 그 다음에 2분기 때 크게 반등했던 비이자이익이 좀 얼마나 다시 좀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이익 전망을 이제 하반기는 전년 동기 대비 뭐 소폭 이제 감소하거나 아니면 전년 동기 수준을 유지하거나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계산을 했을 때 연간으로 올해 은행주 8개가 이제 창출할 수 있는 이익 규모는 한 12.6조 원 정도로 저는 이제 계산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한 2019년 대비 20년의 이익은 한 10% 정도 감소를 하는 그런 이제 제 추정치 기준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고, 업종의 ROE 합산 그 수익률은 한 7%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0.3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보수적인 할인율 한 20% 가까이 적용을 하더라도 한 0.35배 정도까지 저는 이제 목표 PBR을 설정을 하고 있어서 여전히 업종에 대해서는 이제 절대 그리고 상대 저평가 영역에 있다, 이렇게 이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이익 감소를 감안을 하고 이제 배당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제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평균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거의 6% 가까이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물론 예상 배당 수익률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러니까 주가는 분명히 많이 이런 우려들을 반영한 만큼 이제 싸져 있고, 그다음에 뭐 이익이 크게 훼손될 가능성이 하반기에는 조금 더 덜하다라고 보면은 배당 메리트 측면에서도 은행주는 여전히 이제 undervalue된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하나금융지주가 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2분기 중간 배당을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우려하고 달리 지난해하고 같은 수준의 주당 배당금 500원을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배당에 대한 이제 우려가 좀 있긴 하지만 뭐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도 지금 뭐 제로금리 시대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이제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게 은행주 투자에 있어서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종목 하나하나를 해봐야 되나 이제?
그래서 네, 뭐 전반적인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냥 조금 이제 개괄적으로 그러니까 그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시각들을 조금 더 이제 짚어드리면요. 반대로 이제 말씀 뭐 드렸던 대로 충당금이 아직까지 이게 적절한지 조금 알 수 없다라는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데 은행들은 어쨌든 자체적으로는 이제 향후 경기 전망에 대한 보수적인 가정치를 넣어서 지금 당장은 연체나 이런 게 발생하고 있지 않지만 2분기 중 상당 부분을 인식했다라는 이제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대출 증가율 자체는 제 생각엔 하반기엔 좀 둔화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정부가 지원해서 정책적으로 나간 대출 규모가 상당히 많이 집행이 됐는데 그게 최근 들어서는 조금 이제 감소하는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이제 대출 증가율은 조금 둔화되고 뭐 대손 비용도 좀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제 운용하고 유가증권이나 뭐 파생이나 이런 부분들과 관련된 이제 수수료나 기타 비이자 이익도 조금 이제 줄어들 여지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또 하나 좀 긍정적인 포인트로 생각을 하는 부분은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어쨌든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상반기 마진 방어를 상당히 예상보다 잘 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는 이게 시차를 두고 예금 금리가 지금 좀 하락하는 이제 타이밍이 왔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뭐 이 전체적인 이익 규모가 크게 훼손될 가능성은 전반적으로 낮다라고 평가를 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주가는 충분히 이제 저평가 영역에 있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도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처음에 말한 거에 대해서는 뭐 다들 공감하는 부분인데 은행 하나하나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top pick은 뭐로 갈 생각 알고는 있지만 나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기존의 그 7월 20일에 이제 발간했던 자료에서 신한지주와 JB금융지주를 이제 최선호주 의견을 제시드렸고요. 그리고 뭐 지금까지도 그 의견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업종을 바라보는 관점이 그러니까 그 대손 비용이 가장 중요한 팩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대손에 대한 관리 역량이 뛰어난 은행들이 조금 이제 향후에도 좀 이제 더 상대적인 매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하에 이제 지방은행 중에서는 가장 우수한 건전성 지표를 보유하고 있는 JB금융, 그다음에 시중은행 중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아직도 이제 노이즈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신한 같은 경우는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리스크 관리나 대손 충당금 관리 역량만큼은 이제 가장 우수하다라고 이제 알려진 신한지주를 이렇게 두 가지 최선호주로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내 기억에 하여튼 금융 세계 중에서 증권을 제일 좋게 봐서 거기에서 미래에셋이랑 한국금융지주 했었고,
네. 네. 2분기 실적이, 그러니까 증권자회사들도 같이 실적을 발표하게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큰 그림이 나왔고, 또 NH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미 실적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2분기 증권사의 실적은 상당히 호조입니다. 그리고 또 사실 2분기 은행 지주의 실적 상승을 이끌었던 배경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수료 이익이 증가는 거의 이제 증권자회사에서 대부분 발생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은행보단 증권주 보겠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또 네. 그리고 또 트레이딩 사이드에서 이제 좋았던 비이자이익 같은 경우도 사실 상당 부분은 증권사들의 운용이 개선됐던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은
8개를 하나 다 훑어볼까? 어떻게 할까요? K부터.
조금 이제 포인트의 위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네네.
KB서부터 할까요?
가장 먼저 실적을 발표한 은행 순서대로 그러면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KB금융지주가 가장 먼저 실적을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내용은 사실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은 비이자익이 많이 늘고, 그다음에 이자익은 거의 이제 전분기나 전년 동기 수준을 유지하고, 대신 이제 대손 부담이 늘면서 전체적인 이익에 대한 그 압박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충당금을 인식했음에도 전체적인 비이자익의 사이즈가 가령 KB 같은 경우는 1분기 때 마이너스 수수료를 제외한 기타 비이자익이 마이너스 2,800억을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2분기 때 플러스 2,300억으로 급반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은행지주 공통적인 2분기의 실적상의 내용들인 거고, KB의 특징적인 부분은 KB증권과 KB손보 자회사들의 실적이 호조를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비이자익이 크게 증가하는 그런 양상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관련돼서 충당금은 한 2,060원 정도 인식을 했는데, 이게 대형은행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평균적인 레벨이 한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신한지주와 더불어서 KB금융을 조금 이제 그 대형은행 중에서 선호를 하는데, 지난번에 이제 산업자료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부분이긴 한데, 여러 가지 이 그 주요 기업들의 exposure나 아니면은 개인 사업자들의 그 신용 손실과 관련된 부분들을 합쳐도 사실 KB가 그 이 소호여신의 규모는 상당히 크지만 담보나 보증 비율이 거의 95%에 달하기 때문에 최종적인 손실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신한은 상대적으로 조금 노이즈가 있는 측면이 여전히 뭐 라임과 뭐 기타 이제 사모펀드 판매와 관련해서 있다라고 보면은 KB도 상당히 좀 괜찮은 선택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KB가 요새 좀 자유로운 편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참고적으로 이번 2분기 실적에 보시면은 그 전체적인 영업 외 손익이 마이너스 1260억을 기록을 했거든요. 합쳐서. 근데 이게 지난 1분기에는 이제 플러스를 기록을 했고 작년 2분기도 플러스를 기록하던 영역이었는데, 이게 그 라임을 비롯해서 뭐 각종 사모펀드 판매 관련한 이제 일부 비용을 전체적으로 일부는 이 영업의 손익에 또 일부는 이제 대손 비용에 나눠 인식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익 규모가 좀 줄어든 영향으로 작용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KB는 상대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좀 자유로웠던 그런 특징을 보여주면서 이 규모 자체로는 2분기 중에 9,820억을 기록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가장 높은 이 규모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하나금융지주도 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네, 사실 은행주가 반등을 할 때 가장 탄력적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이긴 하고요.
은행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금융지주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 이유는 이제 valuation 메리트에서 찾을 수 있는데 여전히 이제 PBR 0.3배가 안 되는 이제 주가 수준을 보이고 있고, 또 이제 이번 분기에 이제 중간 배당도 이제 우려와 달리 지난해 정도 수준을 유지하면서 뭐 배당 매력 측면에서 그리고 또 이 이익을 아주 효율적으로 낼 수 있는 그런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꼽을 수가 있겠고, 또 하나 특징적인 거는 이번에 추가적으로 충당금 인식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금융도 한 1,655억 정도 코로나 관련해서 충당금을 인식을 했는데, 이 하나금융 같은 경우는 그 다른 대형은행 지주 대비해서 이 충당금을 적립한 비율이 조금 상대적으로 낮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많이 인식하면서 그러한 할인율도 조금 일부 해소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탄력적으로 혹은 좀 이제 그 적극적으로 이제 은행주를 접근하신 분은 하나금융지주 역시 괜찮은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뭐 신한지주는 제가 앞서 포인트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실적 규모가 조금 이제 상대적으로 저조했는데, 일회성 그 비용들이, 추가적인 비용 요인들이 좀 많이 발생했기 때문이고요. 추가적인 그 코로나 관련해서 충당금을 2,375억, 그러니까 그 시중은행 지주 중에서는 가장 많이 인식을 했고, 그다음에 사모펀드 판매랑 관련된 영업외 비용, 방금 말씀드린 영업외 비용 역시 우리금융지주 단독으로만 마이너스 1,600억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4,500억 가까이, 한 4천억 정도 되는 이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2분기 순이익은 1,423억을 기록해서 이제 크게 이익 규모가 감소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3분기에는 뭐 이러한 이제 일회성 요인들은 이제 해소가 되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금융의 투자 포인트는 뭐 아무래도 이제 그 이번 분기에도 조금 그 이익 체력에서 드러났는데, 다른 증권이나 보험 자회사가 있는 금융지주들은 비이자익이 크게 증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근데 상대적으로 우리금융 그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그런 뭐 당장은 이제 할인 요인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구조적인 변화를 좀 이끌어내려고 하는 작업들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투자 포인트로 계속 이제 follow-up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네, 이어서 이제 지방은행 쪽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그러니까
저 사실 개인적으로 조금 지방은행들을 이번 실적 발표하면서 관심 있게 봤던 부분이 뭐냐면은, 코로나 관련해서 충당금 사이즈가 시중은행하고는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중은행은 평균적으로 한 2천억 정도의 추가적인 충당금을 적립을 했는데 지방은행들은 보면은 BNK 250억, 그다음에 뭐 JB금융 같은 경우는 150억, DGB금융도 236억. 그러니까 거의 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추가 충당금을 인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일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이미 약간 이 지방의 경기가 안 좋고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예, 조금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대손 지표는 여전히 열위에 있긴 하지만 이러한 그 외부적인 충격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적립한 규모는 상대적으로 좀 적었다라고 평가를 하거든요.
싸놨다.
그러니까 이게 여신이나 대출의 사이즈를 비교해봐도 추가적인 충당금 규모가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는 상대적인 이제 뭐 건전성에 있어서의 이제 메리트가 조금 있는 부분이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주가 역시 여전히 지방은행은 지금 평균적으로 0.3배가 다 안 되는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조금 더 제가 이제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똑같은 기준으로 은행들이 만약에 이제 향후에 추가적인 충당금 비용을 인식을 했다면은 지방은행이 상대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덜 인식을 해도 되겠네, 뭐 이런 정도의 생각을 사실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은 0.3배 밑에 있는 아주 이제 극단의 저평가를 받고 있는 지방은행에 대해서도 조금 이제 주의 깊게 좀 관찰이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물론 상대적으로 좀 경기나 뭐 경기에 민감한 이제 업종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부도 위험이나 이런 건 클 수는 있지만 어쨌든 좀 같이 좀 이렇게 좀 바라봐야 되는 그런 포인트가 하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은행 전반적으로 이익은 이제 양호한 수준, 거의 이제 시장 예상치에 부합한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BNK 금융지주가 1732억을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JB금융지주가 917억, DGB금융지주도 970억 정도. 그러니까 한 1000억에서 뭐 한 1700억 이 사이 정도의 규모를 기록을 했는데 분기 ROE로 계산을 하면은 거의 한 8% 이상 되는 양호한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은행에 대한 포인트는 이제 이 건전성 지표가 만약에 뭐 3분기나 이후에도 그렇게 크게 부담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사실 상대적인 valuation 메리트는 조금 더 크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부분이고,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도 평균적으로 거의 다 6% 이상의 이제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은행주 전반적으로 이제 저평가이긴 하지만 지방은행은 사실 지금 valuation이 다 0.2배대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뭐 체크해 볼 부분들을 이제 보면서 이제 같이 접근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굉장히 제가 오늘 쭉 들은 게, 그러니까 계속 매일 발표하면서 이렇게 봤었어요, 자료를.
네.
나는 은행주가 움직일 줄 알았을 테니까. 그러니까 내가 할 말이, 제가 할 말이 없는 거야, 지금 제가 이게 왜 저 인간을 이렇게 맨날 떠들고 조용했냐면, 뭐, 근데 증권 좀 그렇다 치고 은행도 그렇고 보험도 다 안 되니까 어느 날부터 내가 금융주에 대해서는 뭔가 내가 좀 미스를 하고 있나 생각을 할 정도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중에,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번 실적 시즌부터 좀 은행주가 움직일 수 있고 또 있다 봤었다가 이젠 잘 모르겠어요, 이제.
네, 저도 <laughs> 네. 저도 뭐, 네. 저도 좀 같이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몇 가지 좀 뭐 제가 생각하는 이제 그 불확실성과 더불어서 이제 그런 요인들이라고 보면은 사실 이 코로나 이후에 바뀌게 되는 환경과 특히 그 이제 그 정부도 발표를 했지만 디지털 금융 혁신 방안 같이 한번 녹음을 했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앞으로 은행들하고 카드사, 그러니까 금융지주의 이 이익 창출이 이 언택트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이 위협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투자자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좀 담겨 있는 건가?
야, 그거를 이 정도면 많이 pricing한 거 아니에요?
저도 뭐 그런 생각들을 하거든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왜냐면 답답해서 똑같이 주주라면 얼마나 더 답답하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주주분들은 이거 배당 투자 생각하고도 많이 들어갈 거거든, 지금.
그쵸. 예. 뭐 실적이 나쁜 게 아닌데, 예, 뭐 이제 투자자 다른 뭐 외국인도 그렇고 이제 그러한 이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는 뭔가 지금 조금 이제 시장에 나타나는 이 쏠림 그리고 변화의 트렌드에서 조금 뒤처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위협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앞으로 부각될 수 있다라는 근본적인 이 사업 모델에 대한 고민 뭐 이런 부분들도 좀 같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아무래도 매크로와 관련된 게 높은 게 금융주다 보니까 이 구조적 저금리 환경이라는 게 그래도 최근에 인플레 기대가 좀 있었는데 그거마저도 아닌가?
네. 그쵸. 예. 그리고 뭐 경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뭐 반등하는 걸 기본적인 시나리오로 갖고는 다들 예상하고 있지만 실제로 지금 뭐 2분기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 성장률은 쇼크 수준이 나왔잖아요.
한국 3.3, 미국도 뭐 연율 말고 우리식으로 하다 9% 넘을 거예요, 마이너스.
네. 20, 예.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경기 회복에 대한 확신을 이 없는 상황에서 이, 네.
과거에도 경기가 안 좋아도 돌아왔으면 은행 좀 움직였을 테니까요.
그렇죠.
아니 이런 적 없을 테니까 내가 그 historical 봤지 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금융위기 때랑 완전히 다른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완전히 다른 패턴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금융주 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 금융위기 때 비교는 금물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같이 갔어요, 시장과.
예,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그때는 금융위기긴 했지만 반대로 금융기관들에 대한 일종의 이제 처방들이 뭐 증자가 됐든 아니면 뭐 구제금융이 됐든 이렇게 나타나면서 그 금융기관들의 이제 자본에 대한 우려가 해소되면서 사실 같이 시장하고 반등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당장 이게 뭐 건전성을 크게 위협하는 걸로 보이진 않지만 사실 이 팬데믹 이후의 세상과 그리고 이 경기에 대한 흐름 그리고 또 앞서 말씀 주신 뭐 이제 초저금리의 이 기간 이런 것들이 아직은 불확실하다 보니까 사실 금융기관들에 대한 도산의 우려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이제 그 좀 쇠약해지고 계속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는 수익성 저하에 대한 우려가 지금 주가의 저평가의 또 하나 이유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말로 갈수록 분명히 배당에 대한 얘기 나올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뭐 이번에 한 분기 적립을 하고 3분기, 4분기에도 충분히 인식을 했다라는 신호를 또 한 번 이제 줄 수 있다면은 그때는 또 네.
이 정도 충당금 해놨으면 된 건데, 내가 보기에는 은행 이쪽은 저희들이 약간 제가 미스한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왜냐면 은행이 난 한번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는 약간 고민이 되더라고.
네, 뭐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세부적인 수치들을 보고 또 이제 합리적으로 추정을 해보고 전망을 해보건데 적어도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올해 순이익 기준으로 업종이 뭐 한 7% 정도 감익을 가정을 해도 기록을 할 수 있다라고 보면은 0.3배의 PBR valuation은 저는 충분히 이제 저평가다.
그냥 애널리스트 이거밖에 할 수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러니까 이게 은행이어서 그런 거예요.
물론
이게 무슨 뭐 땅 갖고 있는 회사 PBR 0.3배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은행 PBR이 0.3배인데 ROE 6%에.
말씀드린 뭐 사업 구조에 대한 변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차치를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뭐 저는 이제 저평가 영역에 이제 많이 진입을 해 있는 상태다라고 판단을 하고 2분기에 뭐 주가는 크게 반응을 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충당금을 한번 적립하고 가는 것이 오히려 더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나은 판단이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지켜보는 방법이랑 요거 정도는 전해드리고 싶어요.
뭐
분명히 연말로 가서 배당에 대한 매력은 생길 것 같은데 정말 센티가 안 좋은 데가 여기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여전히 소외가 예.
최근에 한 달 동안 가장 제 개인적으로는 소외받고 있는 영역을 여기로 봤거든요. 금융주들이.
그리고 증권하고 보험도 사실 크게 그림이 다르지가 않는 것 같아요. 2분기 실적은 상당히 양호할 것이 이미 다 알려져 있음에도 네.
내가 얘기했잖아요. 보험, 손보랑 이런 것들 나도 다 봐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는 아무도
그리고 뭐 실적 발표를 한 NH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거든요.
근데 뭐 딱 그래버리면 그만이죠.
근데 예.
뭐 이거 뭐 사모펀드 이슈랑 뭐랑 연관돼 있어.
뭐 그쵸.
딱 이러면 그냥 끝.
예. 우려. 그러니까 뭐 IB 비즈니스나 뭐 사모펀드나 이런 투자 자산에 대한 우려 때문에 지금의 호조인 brokerage 시장은 조금 이제 가리게 되는. 사실 7월, 지금 이제 7월 거의 마감이 됐으니까 7월 들어서 거래대금 최근 트렌드는 거의 30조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멈추지 않고 있다가 <laughs> 좋아지는 게, 아까 제가 은행의 실적 개선 이유였던 쉽게 해서 현금 마련해놓고 무수익들 좀 많잖아요.
그쵸. 예.
은행 입장에서는 그냥 돈 거저 먹는 거에다가 자회사들 실적도 나쁘지 않은 데다가 실적은 계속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지금 그런 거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잘 모르겠대.
예. 네. 그리고 증권주들 중에서도 아까 말씀 주셨지만 미래에셋대우만 이제 유아독존 홀로 이렇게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예.
잘못됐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것만 사는 거예요. 내가 진짜 얼마 전에 그 모니미 때 말했잖아요.
네.
섹터 담당자별로 종목 한두 개 찍어서 그거 위주로 간다. 나머지는 안 된다. <laughs> 얘네 계속 이 말하는 게 그건데.
어제 네이버 실적 발표를 하면서 오늘 미래에셋대우가 급등을 하는 좀 이례적인 <laughs> 이런 상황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와 미래는 연동돼 있고 뭐 같은 그치.
네. 다른 증권주들은 사실 좀 저조하거든요. ELS 규제나 뭐 이런 부분들 또 발표를 하고 그래서.
네, 어렵습니다.
네.
아이고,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네.
증권 규제 이런 것들은 다음에 한번 증권주 할 때 다룹시다.
네. 네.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고민하시죠.
오케이. 고민하시죠.